오늘 근데 뭔가 오챔스 먹을 것 같다. 32팀인데? 저번에 3등 했어. 어? 잠깐만. 배틀로얄 올다이 산호 그 다음 배로 40점이면 65점 인정이네? 산옥을 그럼 무조건 열심히 해야겠는데. 쥐돌이 근데 살 많이 쪘네. 물살 오른 거 봐.
저기 아니다 넣어달라는 거잖아.
어, 맞지, 맞지.
오케이, 알겠어. 이렇게?
어. 과연!
나비 탕탕 후루루 어디 가니? 야야, 내가 피킹할 거니까 너가 옥상에서 오, 너 어떻게 알았어? 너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야, 너 쪼꼬름하다.
나 피킹하는 거 같은데?
야, 너 쪼꼬름하다. 일로 와. 너 쪼꼬름하다. 너 인정. 일로 와.
야, 조돌이 근데 폭 개같이 못하네.
참아자. 어때 맛이? 미치겠지? 나와야겠지? 피 없어서 미치겠지? 무섭지? 나와. 좋은 말로 할 때. 어?
네?
레디해.
누구세요? <laughs> 쥐새끼처럼 왔네.
야, 쥐돌아, 너 근데 살 진짜 많이 쪘다. 너 방송 바꿔줘.
나 어때?
볼이 그냥 터질려고 하던데 너 뭐야?
내 팔뚝은 어때?
팔뚝도 있어?
응, 나 팔뚝 있지.
팔뚝도 있네.
내 팔뚝 어때?
근데 내가 또 2tier의 우승자 출신 도토리묵 데려왔거든. 도토리묵.
배로를 말아먹어도 다음 산호까지 인정해주는 거. 산호를 이제 던질 이유가 전혀 없어졌죠 이제. 그냥 6시간 동안 진짜 미친 듯한 집중력을 보여봐.
일단 BJ들 만나도 되니까는 에란겔 스타트 가자 이거.
그래. 우리 응원해, 도월아. 도월아, 너도 하니?
도어린 이거 못해.
도월이 못해?
도어리 티어가 제일 이거 못할걸? 4, 5 tier가?
도월이 진짜 10주차충이야. 도월이 작은 판에서는 살살하다가 큰 판 가면 갑자기 미친놈 돼버려.
그러니까 한돌 존나 역겨운 게 작은 판에서는 그 빨간색 가제옷 쳐입고 <laughs> 본판 가면 검은색 옷 입는다 그거.
그래. 그래. 갑자기 이제 본판 가면 갑자기 검정색, 그래, 검정색 옷 입는다니까.
쓰레빠따 같은 놈. 그러니까 이게
아니 지돌이가 어떻게 배그 파트너야?
쥐돌이 배그 파트너야? 쥐트너야?
그래.
아 진짜 아 말 안 된다. 이거 우주 최초다.
열심히 해요.
쥐돌이랑 민정이는 계속 백업 해주면 돼. 나랑 소리 쪽.
응.
오케이.
4번 형 쪽으로 갈까요?
어. 힐부터 해 얘들아.
오른쪽 면 나올까요?
아씨 이렇게. 아 너가 뭐야?
바로 언니 오른쪽? 뒤로 뺀다.
야, 얘 핵 같지 않냐?
이 얘기다.
쥐돌이 피지컬 한번 볼게.
셋 이상이야.
예?
쥐지컬?
이게 없지, 그냥.
집 안에는 없을 듯?
모르지 나야. 퀴즈야 뭐야?
여기는 여기가 알지.
<laughs> 나 ESP 아니야. 미안한데. 너도 한번 맞아봐.
에라이씨.
얘가 핵이야 얘가.
응, 제가 애기야?
얘.
이 새끼.
어, 조졌다.
반응 좋다. 46레벨.
그 뭐냐, 차를 너무 그렇게.
왼쪽 위에 셋, 그리고 아래 셋.
쪽이 늦게 완전 늦, 어.
위에인데? 여기서 올라와 바로. 개민정.
네.
1번에는 안 보이고 지금 2번.
여기 1번 붙어서 왼쪽만 봐봐. 왼쪽 올라오는 거.
응. 8배 있어요?
8배 줘. 위에서 총 한 자루 먹고 계속 보는 애 있다.
이쪽 그냥.
건물 2층에 둘. 2번 건물.
내 앞 담장 하나 잡았고. 25번.
보이는 거 2층에 15번.
둘 남았어. 어디가 25번이야?
여기 2번이 25번이고 얘랑 대치 중이다.
민정이 그 1번 와서 위에만 봐봐. 위에 시야 이제.
확인.
응?
이거 집 2층이고 위에 보이네.
뭐 뛰어다니는데 저거 뭐야? 상황?
봇이야 그거 봇. 그게 봇이야.
보시면
어. <clears throat>
2번 안에 둘인 걸 수도 있겠다. 내가 기절시킨 살렸으면.
아, 봇 기절시켰다. 그러면 민정이야 나 왼쪽으로 돌게.
나 2번 둘 아니야. 둘 아니야.
Nice nice save.
나이스. 그럼 여기 딴 팀?
그러면 거기 집 걔네 처음에 하나 죽었어.
하나 기절? 사운드 난다. 3명 있나 보다.
유도리도
이 셋이야 셋.
왼쪽 보인다. 왼쪽 창문에 보였어요.
에미사고 저거 봇인가?
내 머리 코너 양쪽 코너에 있는 것 같은데?
응.
내 바로 머리 위에 코너.
나와봐 나와봐 지도라 잠깐만.
응. 나 성강 있어.
하나 잡아.
내 뒤에 양쪽으로. 불 넣어줄래요 코너에? 저 오른쪽에 핑 까고 올라가.
나이스. 이거 밖에서도 쏜 거 있지 않나?
아까 에미사고 소리 있었는데 그거 봇일 가능성도 있긴 해.
어. 확인.
아니다, 사람이다.
살리러.
사람이지? 아, 봇인데?
오예 뭐.
야, 뭐야? 아니 보다
빨 좆된다 씨. 와.
킬 많이 먹었다. 우리 파밍하고 가자.
다시 지나가고 있어요 오른쪽에 형님. 내 차 돌렸다 내 쪽. 많아. 넘긴다 조심해. 기다리고.
우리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넘길게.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잘. 앞에 왼쪽 능선.
아, 능선 보인다. 능선 보인다. 1번 단차에 붙이면 보일 듯?
안 했네.
웨이 능선.
내가 운전해줄게.
응.
셋.
오, 야, 잘 쏜다. 술탄.
우리 뒤 차 소리. 아니네, 우리 거였네. 죄송해요. 아니네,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있어.
우리 뒤.
다시 아래 따라가자, 1번.
얘 하나 누운 거 같은데? 얘 하나 그죠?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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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뒤에 왔다.
뒤에 왔다.
뒤에 내가 해줄 테니까 살려봐. 얘 혼자야, 얘 혼자야.
야, 팀이야. 저 능선이랑 팀이야. 능선이랑 팀이야. 혼자야. 잠깐만.
내가 살릴게, 언니.
차 터트려, 아, 살려봐.
내가 살릴게.
백업 가도.
내가 살리고 있어.
저 앞능선이랑 친구다. 쟤 혼자야.
어, 확인. 여기 돌에 가둬놨어. 얘 차 터졌고. 너네 쪽으로 가. 아, 누워있다, 누워있다.
저 하나.
아, 고래 누웠다.
연막 때문에 안 보여요?
왼쪽 골, 왼쪽 골. 내 왼쪽 골.
차 소리 하나 더 들려, 우리 쪽에.
친구 오는 거야, 친구.
내 머리 위에 박았다.
친구 오는 거 잡았어?
내 바로 앞에.
하나 더.
바로 앞에 잡았어.
끝났어.
끝났고.
나이스.
바로 가면 좋을 듯.
아, 근데
저쪽에 많이 싸우고 있어. 하나 꼭대기 하나 보인다. 1번. 그리고 여기에 지금의 그 지금 핑
아, 하긴 싸운다.
우리 오른쪽 올려볼게.
있나봐. 핑. 얘 판처다? 완전 오른쪽 위에서 해야 돼. 지금 핑에서 할 거면.
확인했어. 아, 머리 둘. 1번 바위. 빠질게.
머리 뺄게요.
둘. 완전 뺄게. 둘이야, 둘. 피 감아봐.
내 생각에 이거 얘네 단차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왼쪽 단차?
확인.
1번 가면 단차 붙이면 되거든?
내가 지금 붙일까?
일단 우리가 붙일게.
얘네 하나 기절. 왼쪽 아래 단차 같이 붙여. 같이 붙여.
1번 쟤네 쟤네도 있을
붙였을 때 윗각 조심해.
판처만 조심해.
텐데.
판처만. 위에 살리고 있을 거야 바위에.
내가 딱 온다.
앞에 위에.
한차.
뭐야?
괜찮아?
잠깐만. 연막 깔고
살릴 생각 해봐.
괜찮아, 천천히.
살릴게.
내가 잡을게.
응.
뒤로 뛰어봐.
응.
살려.
살리고 있어.
살리는 중, 형.
어, 살려봐. 얘 폐차 있어. 내 앞 폐차. 폭각. 안 죽어. 불 맞았겠다. 안 맞았다.
하나 더.
또 살려봐.
회차디. 찍으러 온다. 워커요. 도와주고.
살려봐, 살려봐.
어, 살릴게.
터치.
멀리서 쏜다 또.
내가 선을 터치게.
4페이지. 괜찮아? 서클 안 아파. 다치면 아파.
왼쪽에서 부스 쐈거든?
뭐야 이거? 여기 핑 찍은데.
기절.
살려봐. 바로 가야 돼.
언니 피 안 빨아도 돼?
아, 피는 빠를 게 없어.
야. 버려, 버려, 버려. 못 살려. 새끼 자꾸 어디서 쏘는 거야? 아, 보인다.
뛴다, 뛴다.
저기 뛴다.
나이스.
아, 잡았어.
주들이 주판 두들려.
아?
주판 두들려.
민정 5킬.
응.
너 몇 킬이야, 주돌이?
1kill이요.
나 9.
그리고 나 11.
주판을 제가 어떻게 두드려요?
아니, 킬 몇인지 더 하라고.
아,
아, 킬 몇인지 두드리라고?
그래, 임마!
다시 불러주세요.
아차, 아.
왼쪽도 한 팀 있고. 2층 집 보인다. 지붕 타겠다, 얘. 이거 하나
4명 나와.
나이스.
나이스. 4번 핑.
4번 핑이랑 왼쪽 집 한 팀씩 있어.
너무 좋아.
서클 좋아.
다 와야 돼.
아, 근데 그때 땡길게.
민정이 그냥 땡겨. 민정이 땡겨. 4번 친구 오른쪽으로 뛰었다. 1번 능선 하나 있어, 이거. 아, 둘이다, 둘.
오.
둘이다, 이거. 1번 쪽에.
내가 벌려놓을까?
차 은폐돼야겠다.
끝났어요, 프락치.
나이스.
왼쪽 차.
확인. 불타 있다.
이거 바사에 오른쪽.
바위 뒤 하나 더.
할게요. 포기 없다.
그리고 오른쪽에 포탑 있다.
기절, 기절.
핑해. 아웃서클에 포탑 있었어. 지금 핑.
좋은
연막. 아, 이제 오른쪽 본다.
기절.
오른쪽 거 바사예요. 일단 집에서 나와야 돼.
오른쪽 능선에서 싸운다.
이거 뛰어나온다, 오른쪽.
돌 뛰었다, 뛰었다.
하나 기다리고. 왼쪽 1번 살리러 온 거 있나?
어, 거기 하나 있어.
확대 걸었어요, 제가.
두 팀이다.
저 능선 하나 있나 보다.
그
바사, 오른쪽, 왼쪽
가자.
왼쪽
바사.
야, 1번 살리나 봐, 그러면.
끝났고, 라스트.
살렸다. 기다리고 연막하네.
나이스.
나이스!
경박.
자기장사. 31kill, 31인데?
그리고 치킨 이렇게 하면 되잖아.
치킨이 5죠.
아니, 아유, 아니, 좆돌아!
네? 네?
총 킬수 몇이야?
저는 개수 잠깐 치킨이 4면요.
35야? 치킨 말고 총 킬수만!
35인데요?
31에 8 더하면 되잖아. 그럼 39.
응, 39.
그래, 끝.
나이스 39점.
됐네. 나이스 39점.
빡 대가리네.
뭐야.
레전드. 아니 뭐야 이거.
존드다.
아니 이거 뭐냐고.
너 뭐 다른 세상에서 게임하고 있니?
그게 아니라 치킨 점수가 4점이라면서요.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가보자.
하나만 빠르다, 얘.
끝방 갈게요.
화장실 방 총 없다. 화장실 방 총 없다.
얘, 나 임사보다.
야, 제발 여기 와서. 화장실 방! 개피!
어딘데?
나이스.
야, 살려봐. 매니저 와서 살려.
응. 드라구노.
발톱 뽑아줄게.
2번 15번.
야, 엄마? 안 보여?
아, 미친 새끼들.
이거?
무적있어. 폭 갈게.
1층 붙었어요, 우리 발 밑에.
끝났다.
삐덕 끝.
야, 눕혔다.
24, 30.
중통 온다.
업사 중이에요.
중통 하나 더. 폭 갖고.
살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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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리. 기다려.
무적 있다. 30번.
30 라스트.
끝났어. 24 있어야 돼.
응.
아, 잠깐만.
23 바로.
사역장.
12시 둘.
파밍 해볼래? 와서? 딴 팀인데? 사역장 들어왔다. 빠져봐. 빠져봐. 나 여기 백. 잡아. 그냥 나가자 이거 차창으로. 우리. 한 판이라는데? 46킬 치킨 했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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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4번 핑 딱이
야, 올렸다.
같은 팀인 것 같은데?
집 갔다. 집으로 갔다.
2번 집 애들을 잡으면 되겠는데?
나 SR.
형 혼자. 나 좀.
얘네 이쪽으로 가는데? 근데 얘 따개비 보면서 간다.
바위 보인다.
적인가봐.
영쪽, 형, 형, 1, 2번. 형이 잡아야 된다.
확인.
2번 뛴다.
너네 왼쪽으로 가볼래? 먼저? 얘 우리 봤다. 아, 야, 업고, 연막 치고.
내가 들어.
엄마 없어.
연막 쳐야 돼. 연막 쳐야 돼. 연막 받아.
연막 쳐. 연막이 없어. 연막이 없어.
연막 받으라고.
어.
왜?
왼쪽, 왼쪽.
내가.
일단 침착해.
침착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 살리는 중.
오케이, 오케이. 우리 빠져서, 아, 들어와.
내 쪽 벌린다, 얘네.
또 온다.
벌리가 온다.
일단 해보자. 치킨까지. 뒤에. 까비?
와.
뭐야.
방금 뭐야? 버그였나? 2번 핑에서 쏴? 우리.
하나 기절 능선.
쟤네 말고 우리 안 들려.
둘 기절 능선.
가자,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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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아.
형, 여기 나무 연막 쪽 둘 기절이야. 세 기절.
다시 기절.
기절이야, 다시. 나도.
능선 넘어 타러 갔나 보다.
돌대복 갈게. 내 머리, 내 앞에. 끝났어.
응. 우리 빼고 3명.
이거 차 타야겠다. 오른쪽 다. 저쪽 라인에 있는 거야.
빼봐, 빼봐.
여기였어.
2번 빼봐, 2번 빼봐. 바로 앞에.
가까운 거 있어.
바로 앞에 기다리고. 2번 빼봐.
나 이거 연막
뼈바 왼쪽으로 뛴 거 같은데?
오른쪽 왼쪽 뛴다.
뼈바도 있어?
뛰는 거 필.
뼈바도 있다.
빼봐, 빼봐. 2번 빼봐, 필이고.
뼈바에 폭 넣을게.
오른쪽 뼈봐도 있는 것 같아.
아, 오른쪽 뼈바에 폭 넣었어.
응, 있어, 있어.
얘네가 하나하나가 라스트야.
2번 빼봐.
같은 거 던져볼게. 초록핑에다 폭 던져봤어.
얘 기절이야.
더 컷이야.
얘 나와.
나이스!
바로 그러면
빨리빨리빨리빨리빨리.
안 잡혀.
31킬 치킨. 그러면 우리 73점?
없는데?
없어.
뭐야, 아파트로 또 있다.
아파트.
아파트 두 팀 노적 없어.
도조 없고. 도치아도 있고.
호텔도 많아.
남짤?
아, 남짤 쪽 가보자. 아, 족같네. 아, 포트야도 했어야 됐나?
오른쪽에 UH 남아?
아, 너무 빨리 죽는다, 애들.
오른쪽.
올다이 하면 43kill 올다이 해야 된다고요? 그거는 카이저가 와도 안 될 듯? 카이저 소망 듀오가 와도?
아직 아파트에서 계속 싸운다.
이거 박아서 해볼까? 아파트? 29, 2.
아, 근데 이거 아파트 하는 건 사고인데?
있어?
아파트밖에 없어? 어.
그냥 너무 적이 안 보여가지고 하는 듯?
못 먹겠다 이러면.
다음 방 오른쪽 가봐. 오른쪽 쭉.
오른쪽 쭉. 야, 여기 왼쪽
1층 들어갔다. 2층이랑 얘네 풀파드.
얘들아 타, 얘들아 들어와. 저게 팀인가봐.
오른쪽에 쏜다.
그러면.
오른쪽 1층 들어가겠어 얘네.
옥상.
여기였어. 2층, 3층. 3번 핑, 3번 핑.
아, 화장실. 알았어.
어쩌라 오졌니?
살려봐. 야, 토리야, 우리 둘이라도 위에 해야겠다.
여기.
구상 없다.
너 펌프야?
붕대라도 이거 먹어.
저 펌프.
아, 올라가자.
아, 나 이거.
하나 누웠다.
누구 뭐 하나 기절인데.
2층 클. 오른쪽 방? 왼쪽?
위에다, 위에야?
옥상이다.
위험.
아, 하나 기절 상태. 오른쪽에 있었어. 그리고
탔다, 위에 탔다. 머리.
붙는 거 둘.
응.
어?
왜 연막 쳤지? 하나 더 까볼게. 어, 왼쪽 왼쪽.
오른쪽 떨어졌다.
이거 라이딩이야? 야, 녹는다.
야야. 탭 탭 탭. 옥상 가서 탭.
아.
이거 쟤네 거 파밍해야 돼요. 우리
파밍 한번 해야 돼.
구상이 없어.
구상이 없어.
11분?
11분?
뛰어 탔다.
구상이 없어서.
나도 구상 없어.
나 붕대 있어.
몰라, 애들 좀 맞으면 죽어 그냥.
레전 맞으면 죽어. 어쩔 수 없어. 맞으면 뭐 못 깨는 애들이었던 거야 우린.
끝났다.
깰 수 있는 애들이었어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아, 이거 시간만 좀만 있었어도.
25kill? 기름 뭐야 이거. 아.
홍병이 차가 엎어져 있는 축구공인가 보다.
축구공 축구공.
아, 투집 투집 투집. 2번 2번. 투집에도 있다. 투집 베란다.
다 따개비. 4번 핑 따개비. 집부터 할게.
여기 잡았어.
끝났어. 베란다 폭 갔어 폭 갔어.
아, 안 갈게.
안 가.
나 구상만 빨리 감고 바로 갈게.
응. 응.
야, 오른쪽 뛴다. 1번.
아, 그
마시멜로. 내 앞 마시멜로.
내 앞에 차.
차해.
남보 내 앞.
너 그거 할 수 있어? 성규? 우리 1번 하러 갈 거야.
왼쪽에 풀 스쿼드.
아, 오른쪽.
아, 괜찮아.
아, 1번 하러 가자 우리.
따개비였어.
그거하고 안 되면 내 지금 차고 있어.
집 밖에.
집 앞에 있다.
슬금 박아봐. 내려 내려.
응, 쓸건 박았어.
2층 하나 있어.
순간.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뒤에 왔다.
GG. 안 된다. 아, 시간이 너무 없다. <laughs> 꺼놓고 하네.
얘네 발소리 안 나.
와우.
몇 분 남았어? 몇 킬 남았어?
GG. 미안해.
몇 킬 남았어?
4분
와우.
해봐 일단.
해봐.
해봐.
몇 킬 남았어?
해봐.
해봐.
하면 10억.
해봐 이 새끼야.
오.
어이구야.
너 혼자 하지 마.
몇 개 남았어?
더 해봐.
와.
몇 개 남았어?
더 해봐.
어이구야.
잘 가라.
너 잘한다. 너 합격.
1등 팀이 누구지?
지금 그 먼지 뭉탱이.
다들 고생했어.
고생했어.
네,
수고했어요.
뽑아줘서 고마워.
고생하셨습니다.
까비.
GG.
빠잉. 빠이빠이.